네, 안녕하세요. 박순여 강사입니다. 어, 오늘은 음, 제가 알려드릴 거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어, 사진으로 동영상 제작하기라는 주제를 한번 정해보았는데요. 요즘 동영상 제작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근데 이 동영상이라는 게 음, 이게 만만치 않은 작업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이 동영상 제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가장 간단하게 사진으로만 동영상을 제작해 볼 텐데요. 이미 이 기능을 알고 계신 분은 뭐 이걸 안 보셔도 상관없고요. 아, 처음으로 동영상을 좀 만들어 보실 분들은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아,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를 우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은 사전 준비로 어, 내가 어떤 동영상을 만들지 좀 스토리보드 같은 이렇게 종이 한 장을 꺼내서 뭐 주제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좀 수집을 해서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는데요. 예를 들면 뭐 아기 사진들을 모은다면 아기의 성장 과정을 사진으로 준비해 두시면 좋고, 그렇지 않고 혹시 여행을 갔다 오셨다면 여행에 이렇게 이제 음, 그 방문지를 돌아다니면서 찍으셨던 사진들을 이렇게 구분, 아, 그 방문지마다 구분을 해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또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요. 이런 음악은 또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음, 무료로 제공하는 음악들을 좀 찾으셔서 배경음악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어, 세상에서 제일 쉽다는 얘기는 우선 프로그램이 간단하다는 얘기인데요. 어, 유명한 알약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해주고 있는 알툴즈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알씨라는 걸 설치하게 되면 이 알씨는 사진을 보고 사진을 뭐 편집해주는 프로그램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 동영상을 좀 간단하게 만들어서 빠르게 완성할 수 있는 동영상 만들기 프로그램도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우선 알씨를 한번 설치해 볼 텐데요. 알씨를 설치하는 과정을 아신다면 이미 이 과정을 우선 넘어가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알씨 설치하는 것부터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인터넷을 여시고 알툴즈라고 네이버에, 아, 지금 제가 음, 현재 네이버를 열어놨습니다. 알툴즈라고 검색을 하시면 아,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아, 이스트소프트 알툴즈라고 있습니다. 요 이스트소프트 알툴즈를 클릭해 주시면 이 안에서 알씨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겠는데요. 이 사이트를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어, 알툴즈 다운로드 화면 있고 아래에 보시면은 이렇게 알집, 알씨, 알약 이렇게 있습니다. 이미 설치가 되어 있다면 옆에 최신 버전처럼 알씨에도 최신 버전이 써 있을 거고요. 그럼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있으니까 이 과정 생략하고 바로 어, 제작하는 과정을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저처럼 이렇게 업데이트라고 나왔다면 설치는 되어 있지만 최신 기능으로 다시 한번 업데이트 하시면 되겠고, 또한 설치하기라고 나와 있다면 클릭을 설치를 해주시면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업데이트라고 되어 있어서 한번 설치를 진행해 볼게요. 혹시 이걸 한 번도 설치를 안 해보셨던 분들은 어, 설치를 함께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알씨를 클릭하거나 업데이트를 클릭하면 어, 잠시 후에 하단에 이렇게 다운로드 하는 과정이 나오고요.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이제 실행을 눌러서 바로 설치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의 화면이 조금씩 다르게 나오시더라도 하단에서 실행 누르시면 되고요. 또 다음은 이제 얘를 눌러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알씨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다 보면 추가적으로 뭐 두세 개의 프로그램도 설치하라고 나오는데 그런 거는 설치하지 마시고 우선은 알씨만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조금씩 시간이 걸리니까요. 좀 기다려 주시고요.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면 동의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이런 화면이 나왔을 때요. 바로 이 화면에 밑에 보면 스윙 브라우저는 별도의 또 프로그램이니까 체크를 없애주셔야지만 이 두 개의 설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주의해 주시고 설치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또 되고요. 또 하단에 보면 이마트 제휴 서비스 추가가 있습니다. 이것도 추가적으로 설치되는 거니까 체크를 없애주시고 클릭해서 없애주시고 빠른 설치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알씨 설치 과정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또 이렇게 어, 설치는 완료됐는데요. 다시 한번 뭐 알송을 설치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이거는 또, 또 다른 프로그램이니까 아니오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인터넷은 닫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인터넷을 닫으시게 되면 음, 이제 바탕화면에 알씨, 알씨 꾸미기, 알씨 동영상 만들기라는 세 개의 아이콘이 생깁니다. 이 중에서 알씨 동영상 만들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셔서 또 만드는 과정을 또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바탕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알씨 꾸미기, 알씨 동영상 만들기, 알씨 이렇게 세 개의 아이콘이 생겼습니다. 이 중에서 알씨 동영상 만들기를 실행하시면 이제 제작하는 과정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폴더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동영상 제작을 어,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고 요 안에 동영상을 만들 음, 사진, 음악을 좀 준비를 해놨고요. 어, 혹시 개인적으로 음악을 뭐 별도로 구매해서 가지고 계신 음악을 쓰시더라도 이걸 인터넷에 올리는 거는 저작권의 위배가 있으니까 꼭 저작권 없는 음악을 차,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씨 동영상 만들기를 실행해 주시고요. 그래서 프로그램 실행이 되면 이렇게 순서에 따라 나만의 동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화면이 보입니다. 그래서 왼쪽 위는 어, 화면의 미리 보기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하단은 타임라인, 내가 뭐 음악을 넣거나 효과를 넣거나 사진을 넣었을 때 어떤 스토리를 알 수 있는 타임라인이고요. 또한 오른쪽은 이제 일, 이, 삼, 사 번의 기능을 순서대로 하시다 보면 사진 넣고 음악 넣고 사진에 어, 움직이는 시간, 그리고 오프닝, 뭐 제목, 그리고 끝, 끝에 엔딩을 넣어주시면 뭐 그냥 바로 끝나는 거고요. 더불어서 좀 더 멋있게 좀 효과를 주시려면 상단 위에 상세 꾸미기를 클릭해서 다양하게 효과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좀 빠르게 진행할 테니까 따라와 주시고요. 사진을 추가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왼쪽에 사진 추가를 눌러서 저장해 놓은, 준비해 놓은 사진들을 불러옵니다. 사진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불러오는 사진이 보이고요. 음, 저도 제가 우선 많이 놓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지금은 음, 이렇게 제가 준비한 사진, 그래서 제가 클릭하고 어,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클릭하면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걸로 알고 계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 개 선택을 한꺼번에 해주시고 열기를 해주시면 사진이 타임라인에 추가가 됩니다. 하단에 타임라인에 보시면 사진이 추가가 됐는데요. 혹시 스토리보드로 미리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놓으셨다면 그거에 알맞게 사진 순서를 좀 바꿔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단에 사진을 클릭해 보고 내가 원하는 스토리가 있으면 그 스토리대로 사진을 드래그를 하시면 돼요. 뭐 뒤에서 앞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음, 제가 또 맨 뒤에 이 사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원하시는 대로 순서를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고요. 어, 여기에 뭔가 그 장면 전환 같은 음, 뭐 성장 과정에서 뭐 한 살 때, 두 살 때, 세 살 때, 아니면 여행에서 강원도 여행, 경기도 여행 이렇게 구분해서 한다면 사이사이에 그런 그 자막을, 그러니까 어떤 문구를 넣어주시면 훨씬 또 이렇게 넘어갈 때마다 이해도 좀 빠르고 재미도 있, 있어요. 음, 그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요 위에 보시면 새 화면 추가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내가 원하는 곳에 넣을 수가 있고요. 지금은 커서를 어디에 두든 한번 넣어 볼게요. 새 화면 추가를 딱 누르면 화면에 까만 화면이 떠요. 이거를 뭐 중간에 어떤 스토리가 전환될 때 넣고 싶은 곳에 이렇게 드래그하면 음, 여기에 까만색 위에 어떤 단어를 넣어서 장면 전환처럼 해주시면 더 보기 좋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넣었는데 뭐 똑같은 사진을 넣었거나 마음에 안 드는 사진을 넣었을 때는 이 사진을 삭제하고자 하는 사진을 누르시고요. 왼쪽 바로 위에 보시면 삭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삭제를 누르시면 이렇게 없어지고요. 또 뭐 필요하다 싶으면 또 여기 옆에 사진 추가를 누르셔서 아, 다른 사진을 이렇게 음, 볼까요? 사진이 비슷비슷해서 이렇게 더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고 빼고 순서를 정해주시면 기본은 되셨고요. 이제 위에 보시면 이제 두 번째로 음악을 넣을게요. 여기에 음악을 넣어보세요에 보면 옆에 더하기가 있습니다. 더하기는 음악 넣는 거고 빼기는 음악을 빼는 겁니다. 더하기를 눌러서 준비되어 있는 음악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악이 짧은 것보다는 사진이 많다면 좀 긴 음악이 좋고요. 사진이 적다면 좀 짧은 음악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준비된 음악을 하나를 클릭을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었어요. 만약에 사진이 많다면 또 플러스를 눌러서 추가적으로 음악을 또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삼 번에 보시면은 사진 한 장당 재생 시간을 설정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음악 재생 시간에 균등하게 맞춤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음악은 삼 분짜리인데 사진은 뭐 세 장, 뭐 열 장 이내다 그러면 삼 분에 맞게 사진을 보게끔 하려다 보니까 현재 사진의 개수가 적어서 한 장당 십칠 초씩 보여준다는 뜻이에요. 그럼 너무 지루합니다. 그래서 어, 사진을 많이 안 넣었고 음악은 조금 사진보다 길다 그러면 체크를 없애주세요. 그리고 시간을 내가 원하는 시간을 조절해 주시면 적당히 좋겠고요. 저는 한 삼 초씩. 그러니까 결론은 음악은 좀 길어도 이 사진에 맞게 음악이 끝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장당 사진은 삼 초씩 보여주면서 전환이 될 겁니다. 이렇게 체크를 없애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음악이 도중에 중단됩니다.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음악하고 사진하고 맞게 넣은다면 어, 계산을 좀 해서 사진 한 장당 초, 음악은 몇 분짜리인지 계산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사 번에 보시면 오프닝과 엔딩을 확인하고 적용해 보세요가 있습니다. 오프닝은 영화의 시작, 엔딩은 영화의 끝이죠. 오프닝은 음, 이렇게 제목, 영화의 제목처럼 원하시는 제목을 넣어주시고 엔딩은 음, 멋진 문구로 또 마무리해 주셔도 좋고요.
어, 적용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쓰시고 적용 꼭 누르셔야 돼요. 적용을 눌렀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아래 타임라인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면 어, 오프닝이 하나의 장면이 하나가 더 생겼어요. 타임라인에. 그래서 이렇게 꽃과 함께하는 여행이라고 미리 보기 화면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끝에 보면 엔딩 한, 한 장면이 더 추가가 됐어요. 감사합니다 해서 적용 버튼 눌렀기 때문에 이렇게 앞뒤로 생겼습니다. 어, 금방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냥 저장을 해서 나가셔도 되고요. 아, 조금 밋밋하니까 상단 위에, 오른쪽 상단 위에 상세 꾸미기로 효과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음, 그러니까 상세 꾸미기를 딱 누르면 화면이 자막, 디자인, 효과 이렇게 세 가지의 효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까 엔딩하고 오프닝을 넣었으면 이제 사진마다 자막을 좀 넣어줄 수 있어요. 자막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여러 가지 효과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 우선 자막을 넣고자 하는 음, 사진을 클릭하셔야 되겠죠. 뭐 아까 이렇게 새 화면 추가한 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우선은 제가 첫 번째 사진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원하는 자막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글씨가 하얀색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 위에 뭐 글자체도 있으니까요. 글자체도 골라주시고 글씨 크기도 골라주시고 색도 골라주시고 이렇게 진하게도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 아래 보시면 어, 이 글씨의 위치를 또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가운데로 되어 있는데요. 아래에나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위치를 좀 잡아주셔도 좋고요. 그 오른쪽에 보면 효과, 현재 효과가 없어요. 클래식으로 누르시면 이렇게 텍스트, 음, 이거는 뭐 이렇게 투명도를 조절해서도 색을 어, 기본 바탕색이 검정색이라서 잘 안 보였거든요. 뭐 이런 투명도를 눌러서 색을 이렇게 바꿔주셔도 다양하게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각 자막을 넣어주셔도 좋고요. 음, 시간 관계상 저는 여기 어, 새 화면 추가에다만 하나만 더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또 넣어봤습니다. 이번에는 조금만 제가 크게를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뭐 투명도는 음, 저는 없게 하고 글씨 색깔은 뭐 하얀색, 뭐 이왕이면 아, 떠나는 엔터키 쳐서 두 줄로, 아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들꽃 여행이라고 어, 첫 번째 거는 제목을 이렇게 주고 들꽃 여행이라고 다시 이렇게 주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사진마다 한번 자막이 필요한 곳에는 자막을 넣어주시고 이번엔 디자인으로 가겠습니다. 상단에 디자인 누르시면 현재 저는 이거를 이 컴퓨터에서 이미 사용했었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하고 좀 다르게 나오는 곳이 있는데요. 처음에 이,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없음만 이렇게 있고요. 요 색이 없고 이게 다운로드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공되긴 하지만 이렇게 현재 보이는 것처럼 안 나오거든요. 이게 다운로드라는 글씨가 있는데 한 번만 다운로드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돼요. 그리고 아래 액자도 혹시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으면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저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다 제공이 됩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디자인이에요. 어, 한번 이렇게 제가 아, 누를 때마다 뭔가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네. 그러면 음, 그냥 밋밋한 거보다는 이렇게 하니까 더 멋있죠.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음, 제가 여기 하단에 타임라인에서 원하는 부분을 클릭해 놓고 배경을 디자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전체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해 버리면 나머지 사진에도 살짝 뒷면에 이런 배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할지 각각 할지는 선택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뭐 만약에 넣었다가 마음에 안 들면 없으면 누르시면 다시 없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액자는 마찬가지예요. 액자도 제가 클릭을 하면 이렇게 액자가 들어가요. 전체적으로 동일한 액자를 넣고 싶으면 전체 적용을 누르시면 모든 사진에 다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각각 넣고 싶으면 각각 클릭하고 해주시면 돼요. 근데 너무 많이 액자가 각각 돼 있으면 좀 어수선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필요한 곳에서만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전체를 넣어 해주시거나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없음을 하고 저는 필요한 곳에만 음, 뭐를 넣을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 이제 세 번째로 효과, 마지막입니다. 효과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효과도 이제 전환하고 시네마틱이 있습니다. 전환이라는 거는 사진과 사진이 바뀔 때 그 사이에 보이는 전환이고요. 시네마틱은 사진 자체에 들어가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사진과 사진이 진행을 한번 왼쪽 아래에 요 타임, 미리 보기 화면에서 삼각형 누르시면 음, 진행 과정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사진이 사진과 사진이 바뀔 때 나오는 효과를 말하는 거거든요. 현재 겹치기가 들어갔는데요. 이거를 다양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음, 여기 여기에다가 음, 뭘 넣어볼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펼치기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넣어보고 미리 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게 막 돌돌돌 말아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사진이 이렇게 변환되면서 전환되면서 그 다음 사진이 보이는 겁니다. 자, 각각 사진을 클릭해서 이렇게 효과를 또 넣어주시면 사진을 보는 재미가 또 쏠쏠하게 있으니까요. 밋밋한 거 싫어하시면 각각 또 효과를 넣어서 다양하게 주시면 아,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네마틱 효과도요. 마찬가지로 타임라인에서 원하는 거 고르시고 클릭만 하면 이렇게 이거를 이제 미리 보기로 해보시면은 이렇게 훨씬 멋있게 보이시죠? 너무 멋있죠? 이렇게. 그래서 원하는 부분을 클릭해 놓고 이렇게 클릭을 해서 미리 보기 버튼으로 해보셔도 좋고요. 마찬가지로 너무 많이 주면 또 그럴 수 있으니까 필요한 부분에 해당되는 사진을 눌러놓고 이렇게 해당하는 원하는 시네마틱 효과를 줘보시고 미리 보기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한 제목에 이렇게 한번 넣어보고요. 끝날 때도 이렇게 한번 이제 넣어봤습니다. 어, 네, 벌써 다 끝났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상단에 간편 만들기로 가서 음, 뭐 사진이나 음악, 뭐 효과, 어, 엔딩, 오프닝 이런 재생시간 다 설정할 수가 있고요. 또 상세 꾸미기 눌러가서 계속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어, 다 이제 완성을 했다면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만들기가 이제 마지막 저장할 수 있는 과정이거든요. 다 하셨다면 하단에 만들기를 누르시고요. 이름이랑 저장할 위치를 저는 이제 음, 이렇게 이름을 적어봤고요. 위치는 원하는 곳에 변경하기를 눌러서 음, 저는 바탕화면에 어, 만들어 놓은 폴더에 엠피포로 저장이 됩니다. 저희 좀 엠피포로 되고요. 이렇게 파일 이름을 주시고 저장을 누르시고 용도는 피씨용, 뭐 스마트폰, 태블릿용이 있는데요. 현재는 이제 피씨용으로 저는 저장을 하겠습니다. 현재는 또 십육 대 구 화면으로 작업이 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하단에 보시면 알씨 워터마크 사용이라는 게 있는데 체크가 돼 있어요. 이걸 하시게 되면 워터마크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없애주시고 만들기를 누르셔야지만 표시가 안 나옵니다. 이제 만들기를 눌렀습니다.
네, 어, 동영상 저장이 완료되어 있어요. 음, 저장이 다 됐다면 바로 페이스북으로 공유도 할 수 있고요. 유튜브로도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 저는 원하는 위치에 저장을 했기 때문에 거기 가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요 하단에 동영상 여기로 보셔도 되고, 폴더를 열어서 동영상을 보셔도 돼요. 저는 여기서 폴더를 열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사진으로 동영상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